유치원 갈 준비 됐어? 응. 응. 오늘은 장난감 뭐 가지고 가는 거야? 음, 음, 바스. 어, 바스. 월요일마다 루카가 갖고 있는 장난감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아, 그치 응. 응. 다음 주 월요일에도 뭐 가져갈지 잘 생각해봐. 이제 출발할게. 응. 응. 놀이. 아, 땀이 너무 많이 난다. 왜 이렇게 더운 거야? 배 크기를 좀 체크해보려고 옷을 갈아입었는데 이거 보세요. 지금 23주거든요. 루카 때랑 배 모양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배 크기는 음 둘째라서 좀더 빨리 부르는 느낌 같기도 하고 네. 아 입덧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. 제가 한 이틀 정도 입덧 약을 안 먹어봤는데 속이 막 계속 하루종일 울렁거리고 또 아침 먹은 거 토하고 막 이래가지고 어, 어제 저녁에는 그냥 또 먹었어요. 이게 계속 입덧이 있으면 삶의 질도 너무 떨어지고 하루 어, 생활이 잘안 되다 보니까 그냥 하나를 먹는 게 낫더라고요. 그래서 아 어, 입덧이 도대체 언제 끝날진 모르겠네요. 그런데 배가 진짜 좀 많이 나온 것 같네. 어, 예정일 물어봐 주시는 분도 계셨는데 딱 크리스마스예요. 근데 녹화 때도 2주나 일찍 나와 가지고, 조금 더 일찍 나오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어요. 후. 오늘은 왠지 그냥 떡국이 당겨 가지고 만들었는데 사실 진짜 진짜 먹고 싶은 거는 돼지국밥이거든요. 순대 빼고 고기만 넣어 가지고 어, 부추도 막 넣고 들깨가루도 넣어 가지고 석박지에 먹고 싶은데. 슬프네요. 음. 여 봐. 짠. 우. En, to, tre 날아왔어. 이렇게 루카 이렇게 오 잘했어. 아 시원하다. 어, 다시 검 배, 색 자동차로 음, 다시 배, 음. 뭐 색칠한 거야? 검은색이차아 어. 갈색. 으니, du musst mehr Wasser machen. Guck hier. Guck hier. Guck mal hier so. Und jetzt das Blau. 으니.